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약초는 금은화입니다. 인동초라고도 하죠. 금색과 은색이 같이 핀다 해서 금은화라고 합니다. 이 금은화 인동초는 한겨울에도 살아있어 강인한 생명력을 갖고 있는 약초입니다. 이 금은화 인동초 효능으로서는 첫째로 여성의 약초입니다. 부인병을 개선시켜 줍니다. 또한 이 인동초는 성별을 가리지 않고 좋은 작용을 합니다. 남성의 경우에 있어서는 인동초를 사용하면 지친 신체를 보호하며 기력을 회복하는 데 효과가 좋고, 또 여성이 사용할 경우 생리불순, 냉대하, 월경과다, 월경통, 또 자궁질환과 같은 부인병의 효과가 좋습니다. 한방에서는 부인병의 약재로 많이 쓰이는 바로 이 금은화입니다. 두 번째로 이 인동초 효능으로 스트레스 또 여드름 치료에 효과가 좋습니다. 이 인동초가 가지고 있는 바로 염증 완화 효능과 기혈순환 덕분입니다. 한방에서는 이 인동초를 주로 다른 약재들과 배합하여 여드름 치료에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이 인동초는 이뇨작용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우리 몸속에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게 될 때 이 노폐물을 제대로 배출시켜주는 효능이 있고, 신장이나 요도에 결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고 노폐물 축적으로 인한 피부 트러블과 각종 질병에 시달릴 수 있게 됩니다. 그렇게 이 이뇨작용은 신체 건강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이 인동초는 이런 이뇨작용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원활한 이뇨작용이 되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염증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. 이 인동초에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은 항염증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다량 들어있어서 대장염, 인두염, 편도선염, 기관지염 등 각종 염증 질환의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피를 멈추게 하고 상처 또는 염증이 생긴 부위에 재생을 돕기 때문에 상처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. 또한 그 외의 효능으로서는 항암 효과가 있어서 암 예방이나 항암에도 좋고 바이러스성 질환에도 도움을 줍니다.
또한 유행성 감기나 호흡기 질환 같은 그런 환절기 질환을 예방하고 열을 내려주는 해열작용도 있고, 감기 예방은 물론 감기 걸렸을 때 감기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항균 작용을 하고 또 관절염 치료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. 인동초에는 소염작용이 있어 관절염 개선에 효과를 보이고, 이 인동초는 관절이 부어서 생기는 통증이나 관절의 조직 이상, 또 근골 동통에도 효능이 작용하기 때문에 관절 건강에 좋습니다. 이 민간에서는 인동초를 활용해 술을 담구어 관절염, 관절염을 개선시키는 약술도 활용합니다. 이 약술 담는 상세한 방법은 잠시 후에 설명을 상세히 드리기로 하고, 이 인동초의 주요 성분으로는 잎에는 루테올린, 또 이노시톨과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감기, 타박상 등 치료약으로 사용합니다. 그럼 인동초, 이 인동주, 금은화주 만드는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약효는 잎 줄기에도 좋습니다. 잎, 잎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서 이 말린 잎 백 그램, 줄기 백오십 그램을 소주 일 점 팔 리터에 넣고 삼, 사 개월 밀봉 숙성한 후 찌꺼기는 버리고 냉암소에 보관합니다. 하루에 한두 잔 소주잔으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. 장복을 해도 좋으나 치유가 되는 대로 복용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기, 관절통, 구토, 방, 또 당뇨, 방광, 부종, 설사, 소변불통, 숙취, 요통, 이뇨, 이질, 인후염, 임파선염, 또 토열, 혈변 등의 효과가 좋습니다. 이 인동초 금은화 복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종기, 악성부스럼, 매독이 있을 경우에 줄기, 잎, 꽃 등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일일 이십 내지 삼십 그램 달여서 식사 후 마시든가 차 대용으로 마십니다. 두 번째로 땀띠가 있을 때 이 인동초 쑥 삼백 초를 넣은 물에 목욕을 합니다. 창포를 넣으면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세 번째로 각기가 있을 때에는 고급주 일 점 팔 리터에 인동꽃 팔십 그램을 넣고 약한 불로 데운 다음 약 삼십 일 정도 두었다가 포대에 넣고 문질러서 빼냅니다. 이것을 식사 때마다 소주잔으로 한 잔씩 마십니다.
그 외에도 이 인동덩쿨로 목욕을 하기도 하는데, 인동덩쿨 끝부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가량 채취해서 햇빛에 말려 이것을 잘게 썰어서 두세 움큼 냄비에 삶아 그 물을 욕수에 넣어서 목욕할 때도 씁니다. 오늘은 인동, 인동덩쿨, 인동초, 이 금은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